영희씨,
네?
영희씨,
네? 안녕하세요.
뭐 하세요?
아니, 이게 지금 우리가 처음에 실패 보는 바람에 또 두 번째 실패 보 씨가 안 올라와 가지고요. 모종이 안 올라와 가지고 또 어째 어째 씨를 구매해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딴 사람처럼 다 행성이 되었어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자방이 억수로 많이 내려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흙을 조금 북돋아 주려고 왔습니다.
네. 흙 북돋는 건 어떻게 해주는 건가요?
이게 지금 자방이 지금 엄청 내려가고 있지요. 이렇게. 그래서 조금 이제 좀 이렇게 조금 흙을 조금 북돋아 주는 겁니다. 이게 좀 이래 약간 무게가 있으면 편하게 내려갈란가 싶어 가지고 조금 조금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나지요. 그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쉽게 내려가라고. 쉽게 좀 더 좀 보세요. 이거 내려간다고.
주변에 흙을 퍼서 중간 부분을 덮어주면 되는 거네요.
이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안 낫겠어. 이제 달리를 하잖아요. 보세요. 이보세요. 이게 땅콩이 되는 겁니다.
네.
이런 것도 이거 내려가야 되는데 어떻게 이어서 보세요. 한 단계, 두 단계, 세 단계, 네 단계 이 아가 어떻게 내려가겠어요? 이 아가.
어떻게 내려가요?
어떻게 이렇게 내려줘야 돼요. 이렇게. 보면 이거 보세요. 너무 흡수해가지고 이거 보세요. 이거 달리는 것도 다 둘러 패겠다.
엄마야, 엄마야. 예, 땅콩이 이미 달리고 있는데.
그렇죠. 먼저 꽃 핀 거는 먼저 달리고 뒤에 올라오는 거는 뒤에 하고요.
예.
그리고 이런 거는 땅에 내려가봤자 죽쟁이밖에 안 돼요, 이게.
네.
그리고 알찐 것만 다 100% 먹을 수는 있나요? 이 보세요, 이 보세요, 이 보세요. 이거. 달리고 있잖아요. 요.
북 쳐주려다가 땅콩 있는 흙을 다 빼내는 거 아니에요, 지금? 예?
그러니까 흙이 그럴 수도 있고, 뭐, 가만히 내두면 더,
엄마야, 엄마야, 여기 하나 지금 땅콩 빠져나왔네요, 지금.
그대로 여물었나? 썩어요. 작년 거네, 작년 거. 작년 거 썩었나. 벌써 이렇게 익어지는 않았죠. 그러니까 멀리 있는 흙을 이렇게 갖다 덮어요. 멀리 있는 흙.
아까 옆에 아저씨는 땅콩에 꽃이 안 폈다는데.
아니, 너무 일치.
네.
꽃이 한참 피고 있는데요.
네.
막 흙을 깍 눌리 피면은.
네.
그리고 이것도 이제, 이렇게 보면은, 자, 밑에 뿌리도 1단계가, 요 1단계, 2단계, 3단계, 4단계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꽃이 핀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꽃을 갖다가 요 1단계에 이어서, 요 1단계, 2단계 이어서 나오는데요. 꽃이 확 필까, 이렇게. 지금 가지수가 몇 개예요. 엄청나잖아요.
네.
그래서 꽃이 확 피니까는, 아이고, 이제 됐는갑다 싶어가지고 막 확 덮었지요. 그러니까는 이제 확 덮으니까 꽃 피는 걸 숨구멍을 막았다네, 결과적으로. 안 그래요?
네.
그러니까는 이제 보세요. 이것도 보세요. 요. 1단계 내려갔지요. 1단계. 요 밑에 1단계 내려가고 2단계, 3단계도. 그리고 이게 너무 잘 되니까 이보세요. 4단계, 5단계도 이렇게 내려가려고 촉수를 내리니까 자방을. 이런 건 어렵다고 봐야죠. 이미 내려가가지고.
내려가가지고 이미 땅콩이 열려가지고 땅콩이 커가고 있는데, 그쵸?
그렇죠. 그 이제 내려가면은 늦고 아무래도 알이 작고
예.
좀 부실하죠. 까가 안 야물을 수가 있죠. 땅콩이 우리가 나중에 까서 보면은
엄마, 엄마, 그거 자꾸 그거 하면 안 돼요. 거기 지금
더 이제 덮어줘야지 이제 이렇게 다시 흙을 이렇게. <laughs> 아니 하다가 보면은 또 뭐 잃어본 것도 있고 개수가 많으니까 어? 안 되는 것도 있고 되는 것도 있고 이러면 다 100% 할 수는 있나요? 뭐. 안 되는 것도 있고 되는 것도 있고 이렇다고 봐야죠. 일단 이렇게 해보고.
북돋아 준 데는 확실히 티가 나네요.
아, 모르죠. 그건 캘 때 봐야 돼. 캘 때. 캘 때 봐야.
그럼 북돋지 않은 것도 필요한 거 아닌가요? 비교해 보려면.
아니, 그렇지. 아니야. 그 북 돋아주는 게 낫죠. 아무래도 자기 몸을 덮어주는 게 자기는 낫지. 안 해준 것보다는 이렇게 눌리주면은 자기가 빨리 내려가고 좀 편하지 않을까요? 안 하는 것보다는 수월찮아요.